네, 지금부터 해볼 동작은 브릿지인데요. 이 브릿지라는 동작은 엉덩이, 힙과 허벅지 뒤편, 햄스트링을 자극할 수 있는 후면 운동의 동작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브릿지를 해볼 건데요. 어, 양 발을 어깨 너비의 보폭으로 삼아주세요. 그 상태에서 보통은 엉덩이와 뒤꿈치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힙을 조금 더 자극시킬 수 있고요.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허벅지 뒤편, 햄스트링을 자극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일단 지금은 가장 기본적으로 엉덩이와 뒤꿈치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서 양측 두 부분 다 모두 사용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어깨 너비 상태로 보폭을 만들어 주시고 양 발끝은 정면 십일자를 향하게 돼요. 이때 무릎 끝 역시 발끝을 쫓아서 십일자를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. 그래서 양손은 어, 지면을 편히 짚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때 양 날개뼈가 서로 꽉 붙어 있기 때문에 목하고 어깨에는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올라오게 될 때 허리를 튕기게 돼요. 이 뜻은 복부에는 힘이 완전히 풀려 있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편히 누워 계셨을 때 자연스럽게 허리가 살짝 떠 있을 텐데요. 이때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배꼽을 등 뒤로 싹 붙이겠다는 느낌을 주세요. 그렇게 되면 지금 아랫배와 엉덩이에 살짝 긴장이 들어오게 될 거예요. 동작하는 내내 이 긴장이 풀리지 않게 주의하셔, 주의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호흡을 마시면서 그대로 올라와서 후면의 힘을 꽉 짜주시고요. 후 내쉬면서 살짝 긴장감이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만 다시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쭉 후면의 힘을 짜주시고 다시 후 내려오시면서 지면에 닿기 전까지만 이렇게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브릿지라는 동작을 시행하실 때 너무 수월하시다거나 혹은 자극을 잘 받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 발을 조금 더 끌어당겨 주시고 한 발을 쭉 무릎을 다 핀 채 올려주실게요. 이 상태에서 한 발로만 힘을 지탱하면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팔, 손 지면을 꾹 밀어주시면서 그대로 한쪽 방향씩 다시 똑같아요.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후, 호흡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그대로 후. 당연히 올라가셨을 땐 지금 발 지탱하고 있는 왼쪽의 허벅지 뒤편 그리고 힙에 자극이 강하게 들어오게 되죠. 이때 아랫배에 계속 긴장이 풀리지 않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대로 쭉.
자, 그럼 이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우선 준비 자세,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배꼽을 등 뒤로 싹 붙여주신 상태, 아랫배와 엉덩이에 긴장이 들어온 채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